뭐? <laughs> 어디 가요? 맨날 도서관만 가는구만. 뭐가 아니야. 여기 도서관이잖아요. 밥은 먹고 다니는 거야? 응? <laughs> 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지. 물어보는 거지요. 네. 아, 아, 뭐, 아, 그 반존대 좋아한다면서요. 그래서 하는 건데. 아, 싫어? <laughs> 싫어요? 알았어, 알았어. 아, 왜 그렇게 째려봐. 아, 선배, 밥 먹었어요? 음, 나 아직 안 먹었는데. 먹었다고? 설마. 진짜로? 아, 그러지 말고 나랑 밥 먹으러 가자. 응? 아, 밥 먹으러 가요. 아, 밥은 먹어야 공부를 하던 뭐를 하던 할 거 아니야. 아, 같이 가요. 응? 아, 나 배고픈데. 그때 보니까 선배 혼자 돈가스 먹고 있는 것 같던데 돈가스 좋아해요? 그럼 돈가스 먹으러 갈까? 내가 잘하는 데 있는데. 응. <laughs> 아니, 저번에 보니까 선배 혼자 앉아서 돈가스 먹고 있더라고. 그래서 생각나니까 먹으러 가요. 나 잘하 그 치즈 돈가스인가? 안에 치즈 듬뿍 들어있는 거 있는데 먹으러 가자 나랑. 응? 아, 가요. 아, 선배 나랑 가자. 응? 아, 뭐 어때? 누가 본다고. 아, 선, 선배랑 후배랑 뭐 밥을 먹겠다는데 그게 뭐 어때서? 아, 가자, 가자. 어, 이거 뭔데요? 따라와요. 따라오면 줄게. 아, 따라오면 줄게. 아, 빨리 와요. 맛있겠죠? 그봐. 아주 그냥 눈이 그냥 초롱초롱. 아유, 진짜. 밥 먹었다면서요. 아, 밥 먹었다면서. 알았어요. 내가, 내가 골라줄까? 저번에 먹었는데 여기 치즈 듬뿍 돈가스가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엄청 말랑말랑 쫄깃쫄깃 선배 볼살같이 그냥 하얗고 그냥. 아, 왜? 아, 내가 틀린 말 했나? 맞잖아. 선배 거울 볼 때마다 막 그러지 않아요? 그럼 볼살 이렇게 만져보고 그러면 귀엽죠? 본인이 막 그렇게 만져도 귀엽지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저거, 저거 먹어요. 응. 그러면 나는 고구마 돈가스 먹을까? 먹어, 먹어보고 싶었어요? 맞지, 맞지? 아, 근데 내가 다 알지. 나, 난 다 알지. 그럼 선배 볼 때마다 얼마나 고구마처럼 답답한데. <laughs> 알았어. 째려보지 마. 째려보지, 그렇게 째려보면 눈 아파요. 째려보지 마. 응. 그럼 이거 두 개 시킬게요. 아, 아, 뭐 하는 거야? 내가 데리고 왔으니까 내가 사야지. 아, 됐어. 무슨 선배. 아, 됐어. 지갑 너 가서 앉아있어. 내가 살 테니까. 빨리, 빨리 가요. 빨리 가 있어. 응. 음, 아, 어디 있는 거야? 선배! 선배! 아, 잠깐만. 어디 가요? 뭐야, 음식 시켰더니 갑자기 사라지고. 아, 그렇게 말도 없이 가는 게 어딨어. 갑자기 왜 그래요? 왜? 아, 왜 갑자기 먹고 싶지가 않은데. 내가 아까 막 반말하고 막 그래서 그런 거예요? 그럼 왜? 아, 잠깐만. 왜 그래요? 응? 왜? 누구? 민정이? 걔, 걔가 왜요? 아, 걔 그냥 친구야. 걔가 뭐라 그랬어요? 뭐라 그랬는데? 아, 아이, 뭐, 그냥, 그냥 하는 말이겠지. 그냥, 아, 미안해요. 아, 걔가 조금, 날 좀, 좀 좋은 감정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선배한테 막 그렇게 얘기를 했나 보다. 응? 아, 선배. 내가 뭐라 해줄게. 내가 가서 뭐라 해줄 테니까, 아, 밥은 먹어요, 같이. 아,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맨날 살 빠지고 있잖아. 아, 볼살도 쏙 들어가고. 아, 맨날 그렇게 혼자 다닐 거예요? 밥도 안 먹고? 아, 내가 뭐 사귀자고 해? 내가 뭐 선배랑 데이트하자고 하나? 아, 밥만 같이 먹자고. 어차피 밥 먹을 거. 내가 잘 얘기, 얘기할 테니까. 응? 아이, 화내는 게 아니라 미안하니까. 아, 그냥 친구라고요. 아, 진짜야.
선배 신경 쓰이는 거야? 아, 아니, 아니에요? 아니, 뭐 너무 선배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길래. 아니구나. 아무튼 그럼 밥 먹으러 가요. 그럼 내가 다른 거 사줄게요. 아까 취소하고 왔어. 응, 가요 그러면. 고작 먹자는 게 커피야. 아이, 케이크로 돼요 진짜? 맨날 이렇게 먹으니까 살이 빠지는 거라고. 다른 것도 뭐 시켜줄까요? 여기 뭐 샌드위치 이런 거 파는 거 같던데. 내가 왜긴. 아니, 나 때문에 아까 치즈 듬뿍 들어있는 어? 돈까스도 못 먹고 선배처럼 답답한 돈까스도 못 먹고. 아, 그러니까 미안해서 그렇지. 아, 나도 그리고 좀 배고프단 말이에요. 아, 진짜 이걸로 되겠어요? 진짜지? 그럼 나 나는 샌드위치 시켜서 먹어요. 뺏어 먹지 마. 진짜 뺏어 먹지 마요. 알겠어, 그러면 기다려요. 또 가지 말고 기다려. 아, 진짜. 한번 먹어볼까? 아, 이거 맛있겠다. 음. 왜 쳐다봐? 아, 왜 쳐다봐요? <laughs> 뭘 아니야. 아, 그럼 먹어볼까? 아, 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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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는데? 음, 선배, 진짜 맛있는데? 음, 아유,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거 나 혼자 먹어서? 음, 아, 이거 한 번 더 해볼까? 음, 음, <laughs> 음, 맛있어. 음, 아, 이렇게 맛있는 걸 왜 안 먹는다 그래? 아, 진짜 그걸로 돼요? 응? 어, 뭐야, 뭐야. <laughs> 저, 뭐, 아, 왜 가져가? 아, <laughs> 참.
아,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요. 천천히 먹어. 아, 그냥 선배 먹어. 아, 채. 천천히 먹으라고. <laughs> 참. 아이고, 혼자 강한 척 다 하더니 그냥, 어? 혼자 고독한 척 다 하고, 고독한 척 다 하고 그냥 강한 척 다 하더니. 치, 역시 배고픈 거엔, 어? 장사 없어. 먹어. 아, 먹으라고요. <laughs> 귀여워. 볼따구 터지겠다. 아유, 진짜 햄스터야? 아주 그냥 볼따구 저장해서 먹고 있네, 진짜. <laughs> 아니야, 아니, 귀여워서. 선배가 너무 귀여워서. 나 이거 내가 먹게 해줬으니까 나 볼 한번 눌러봐도 돼요? 아, 한 번은 눌러볼 수 있잖아. 아, 한 번만 눌러볼게. 귀여워서 그래. 아, 한 번만. 아니면 사진 찍는다. 알았어. 이렇게 막 이렇게, 이렇게 세게 누르지 않을게요. 응, 응, 약속, 약속. 응. 아, 귀엽다. 아, 진짜 귀엽다. 아, 진짜 내가 이러니까 선배가 좋지. <clears throat> 야, 아니, 아, 귀여워, 진짜. 아, 아, 천천히 먹어요. 꼭꼭 씹어 먹어. 체하겠어. <laughs> 그거 내가 먹던 건데 아무렇지도 않게 먹네? 아, 뭘 뱉어. 이미 다 먹고 다 먹어놓고. 아, 먹어요, 얼른. 아, 뭘 사줘. 됐어요. 나 배불러. 선배 잘 먹으니까 좋다. 나 그냥 케이크랑 먹으면 되지 뭐. 나 실은 아까 밥 먹고 왔어요. 살짝. 아, 이것들이 햄버거 좀 먹자 그래서 그냥 불고기 버거? 그런 거 하나 먹고 왔어요. 응. 아, 나 원래 식탐 많잖아. 많이 먹잖아. 아, 근데 선배가 이렇게 쏠쏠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응? 그냥 두나? 먹어요. 응? 잠깐만요. 나 전화 좀 받고. 어, 여보세요? 응. 오늘 저녁에? 음, 그래. 뭐 한잔 하지 뭐. 아, 지금? 그래, 알았어. 지금 갈게, 그러면. 알았어, 임마. 응. 아, 친군데. 게임하자고. 게임하고 저녁에 술 한잔 하자고 하네요. 음, 그러면 갈까요? 다 먹었죠?
응, 그럼 가요. 누나 또 독서실도 가야 되잖아. 공부하느라고. 내가 또 방해하면 안 되지. 내가 눈치도 좀 있거든요. <laughs> 가요. 응. 내일 봐요, 선배. 응, 잘 먹었어요. 안녕. 아, 일로 줘요. <laughs> 와, 진짜 한 번을 안 붙잡네. 응? 아니, 왜 오긴. 아니, 내가 걔네들이랑 왜 같이 있어요. 내가 얼마나 선배랑 같이 점심 먹고 싶었는데. 아, 점심 먹고 선배랑 같이 산책도 하고 싶었는데. 내가 이 시간을 그 이상한 것들이랑 같이 보낸다고? 참, 어떻게 한 번을 안 붙잡냐? 어? 아, 무겁잖아. 내가 들어줄게요. 독서실 갈 거죠? 갈 때까지만 같이 가요. 안 봐도 돼. 아, 왜 이렇게 가방 무거워? 뭐 들어있어요, 이 안에? 와, 근데 어떻게 한 분을 안 붙잡아요? 응? 아, 조금 같이 있다 가라. 좀 더 더 있다 가라. 왜 그런 말 왜 못하는 거야? 아, 나 진짜 서운하네. 아, 게임이야. 게임이 중요한가, 지금. 아, 내가 맨날 선배한테 밥 먹자, 뭐 하냐, 맨날 그러는데. 어? 이 정도면 뭐 내가 선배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 눈치를 못 찬 건가? 응? 참, 아휴, 진짜. 아, 근데 왜 이렇게 무거워? 이건 뭐 들어있는 거야, 이거? 이 안에? <laughs> 알았어, 안 볼게, 안 볼게. 안 볼게요. 가요. 아, 좋다.